642년 연개소문이 대신들과 왕을 살해하고 고구려의 정권을 차지했습니다. 그는 몸에 항상 다섯 자루의 칼을 차고 다녔고 말을 타고 내릴 때는 다른 사람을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연개소문은 자기 마음대로 나란 일을 처리했지만 사람들은 연개소문의 기세에 눌려서 감히 그를 쳐다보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또 연개소문의 폭정으로 백성들이 매우 괴로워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연개소문을 외세에 맞서 싸운 민족의 영웅으로 평가하기도 하지만 사실 삼국사기를 비롯한 대부분의 기록에서는 그를 부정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왕을 죽이고 정권을 차지했던 방식이 그가 많은 비판을 받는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편 당나라의 이세민은 호시탐탐 고구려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연개소문이 왕을 죽였다는 소식은 고구려를 침략할 좋은 빌미였습니다. 당태종이 고구려를 공격하려고 하자 그의 신하 중 한 명이었던 장손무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개소문은 우리가 공격할 걸 두려워해 수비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폐하께서 공격을 참으신다면 그들은 스스로 안전하다 여기고 더욱 나쁜 짓을 거리낌 없이 저지를 것입니다. 그때 공격한다 해도 늦지 않을 겁니다. 그러자 당태종은 그의 말에 따라 잠시 공격을 미뤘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 고구려를 공격할 또 다른 명분이 찾아왔습니다. 신라가 사신을 보내 고구려와 백제의 공격을 막아줄 원군을 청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신라는 두 나라의 맹공을 받아 수십 개의 성을 빼앗겼고 서해 인근에 있는 당항성마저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당태종은 신라의 왕이 여자여서 업신여김을 받고 있으니 자신의 종친을 데려다 왕으로 삼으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신라의 사신은 그저 예라고만 할 뿐 별다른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황제는 사신이 변변치 못한 인물이라면서 탄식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당태종은 신라의 구원 요청을 외면하진 않았습니다. 644년 당태종은 고구려가 신라를 공격하는 걸 멈추게 하기 위해 상리 현장을 사신으로 보냈습니다. 하지만 연개소문은 신라를 공격하느라 자리를 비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평양에 도착한 상리 현장이 공격을 멈추지 않으며 당나라가 개입할 거라는 말을 전하자 깜짝 놀란 보장왕은 급하게 연개소문을 불러들였습니다. 상리 현장을 만난 연개소문은 신라가 뺏은 땅을 돌려주기 전까지는 절대로 전쟁을 멈추지 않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당태종은 그 이후에도 또다시 사신을 보냈지만 연개소문은 도리어 사신을 굴 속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깨달은 당태종은 결국 고구려를 침공할 뜻을 굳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해 겨울 평양에서는 붉은색의 눈이 내렸다고 합니다. 당태종은 고구려로 떠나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연개소문은 군주를 죽이고 또한 대신을 살육하기를 그치지 않으니 고구려 백성은 내가 구해주길 기다리고 있어.
644년 겨울, 당태종은 직접 군을 이끌고 고구려로 향했습니다. 이때 당나라군의 정확한 규모는 알 수 없지만 적게는 10만에서 많게는 30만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병력에서는 수나라의 113만 대군에 미치지 못했지만 당나라는 수나라에 없던 몇 가지 장점이 있었습니다. 당나라는 오래전부터 전쟁을 준비하면서 고구려에 대한 많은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의 지리적 특징뿐 아니라 고구려의 내부 사정도 어느 정도 파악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당나라군은 명장으로 평가받는 이세적이 지휘하고 있었고 당태종 또한 하늘이 내린 장군이라 불릴 정도로 군사적 재능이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645년 3월 이세적이 지휘하는 요동도 행군이 요하에 도착했습니다. 요동도 행군은 당나라군의 선봉부대로 당태종이 이끄는 본부대가 무사히 고구려 영역에 진입할 수 있도록 교두보를 마련하는 것이 주된 임무였습니다. 요동도 행군은 고구려군이 주둔하고 있던 회원진으로 진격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세적은 몰래 군을 북쪽으로 우회해서 요하를 건너는 데 성공했습니다. 원래 예상했던 진로에서 크게 벗어났기 때문에 고구려군은 속수무책으로 당나라군의 도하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하를 건넌 당나라군은 현도성에 도착했습니다. 현도성 전투에 대해서는 자세한 기록이 남아있지 않지만 당나라군에 함락된 것으로 보입니다. 당나라군은 곧바로 인근에 있던 신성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신성이 성문을 닫고 수비에 전념했기 때문에 10일이 지나도록 전과를 올리지 못했습니다. 신성을 함락하기 어렵다고 판단한 당나라군은 방향을 틀어 남쪽의 계모성을 공격했습니다. 계모성은 치열하게 맞섰지만 결국 당나라군의 기세에 밀려 함락되고 맙니다. 당나라군은 이곳에서 포로 10,000명을 사로잡고 10만 석의 곡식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세적은 계모성을 고구려 공략을 위한 거점으로 삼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당나라군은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남쪽의 건안성을 공격했고 수군은 바다를 건너 비사성을 공격했습니다. 비사성은 사면이 깎아지른 듯 험준한 천혜의 요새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비사성마저 당나라군의 공격을 받아 함락되고 맙니다. 그렇게 당나라군은 빠르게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세민이 지휘하는 당나라 본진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세민은 고구려군의 눈을 피하기 위해 일부러 요택을 건넜습니다. 요택은 지금은 사라졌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200여 리에 걸쳐 펼쳐진 거대한 늪지대였습니다. 요택에는 30년 전 고구려를 공격하다 죽은 수나라 병사 시체가 여기저기에 널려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나라군은 무슨 이유에서였는지 요택을 건널 때 사용한 다리와 장비를 모두 불태웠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이후에 치명적인 실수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게 이세민은 목적지인 요동성에 도착해 이세적의 요동도 행군과 합류했습니다. 고구려도 요동성을 돕기 위해 약 4만의 군을 파견했지만 이세민이 이끄는 본진이 도착함에 따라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 후 당나라군이 요동성을 수백 겹으로 포위하니 북소리와 고함소리가 천지를 뒤흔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동성은 역시 요동성이었습니다.
요동성은 수양제의 100만 대군을 막아낸 성답게 당나라군에 맞서 빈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당나라군이 공성무기를 동원해 공격하자 고려군은 뜨거운 물을 뿌리고 불화살을 날리면서 격렬히 저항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전황은 요동성에 불리하게 흘러갔습니다. 당나라군이 수적 우위를 앞세워 밤낮을 쉬지 않고 공격하자 고려군은 조금씩 지쳐갔습니다. 요동성에는 고주몽의 사당이 있었는데 상황이 위급해지자 사당에서는 미녀를 내세워 주몽께서 기뻐하시니 성은 안전할 거라고 외치게 했습니다. 이런 조치로 사기가 조금 올라갔을진 모르지만 결과를 바꾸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당나라군은 성의 서남쪽 망루에 불을 질렀는데 마침 남풍이 불어와 성 안으로까지 불이 번졌습니다. 그래서 고구려군은 화재를 진압하는 동시에 밀려드는 당나라군을 상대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에 놓였고 결국 당나라군이 성벽을 넘게 됩니다. 그렇게 고구려가 자랑하던 요동성이 당나라에 함락되고 맙니다. 수양제가 6개월간 공격했음에도 넘어서지 못했던 요동성을 불과 10여일 만에 무너뜨린 것이었습니다. 이때 죽은 고구려 병사가 만여 명이었고 사로잡힌 병사 또한 만여 명이었다고 합니다. 당나라군은 기세를 몰아 근처에 있던 백암성까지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이상한 건 당나라군의 진군 속도가 뚜렷한 이유도 없이 너무 느려졌다는 겁니다. 요동성으로부터 불과 20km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백암성을 공격하는데 10일 이상이 걸렸습니다. 대군을 보유해서 군량을 최대한 아껴야 했던 당나라군은 이렇게까지 여유를 부릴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이외에도 당나라군의 행군 속도가 지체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아마 이때 고구려군의 반격이 계속됐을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고구려 입장에선 전쟁을 장기전으로 이끌어 당나라군을 지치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전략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당나라군에 밀렸던 고구려군이 조금씩 전쟁을 유리하게 끌고 가기 시작합니다. 당나라군은 북쪽의 신성과 남쪽의 건안성을 공격했지만 고구려군의 저항이 완강해서 전혀 진척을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신성과 건안성 전투에 대해선 자세한 기록이 없습니다. 하지만 삼국사기는 그곳에 큰 싸움이 있었고 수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다고 기록했습니다. 당나라의 부장 이도종은 신성과 건안성을 지나쳐서 곧장 평양성을 공격하자고 주장했지만 당태종은 그것이 너무 큰 모험이라 생각했습니다. 신성과 건안성을 지키던 10만의 고구려군이 공격해올 위험이 있었고 보급로마저 차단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결국 신성과 건안성을 지켜낸 것이 당나라군이 평양으로 진격하는 걸 막은 셈이었습니다. 백암성을 차지한 당태종은 다음 목표인 안시성으로 향했습니다. 그러자 연개소문은 고연수가 지휘하는 15만 대군을 보내 당나라군을 공격하게 했습니다. 당나라군의 군량이 떨어질 때까지 지구전을 펼치는 것이 상책이었지만 이들은 당나라군과 정면 승부를 벌이기를 원했습니다. 고구려의 15만 대군은 안시성 외곽에 도착했는데 그 길이가 무려 40여 리에 달했다고 합니다. 당태종 이세미마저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전투에 앞서 이세미는 작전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때 그는 장손 무기에게 정예군 1만 1천을 주면서 고구려군의 후방을 공격하게 했습니다. 6월 21일 양군은 드디어 결전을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이 주필산 인근이라 해서 이 전투는 주필산 전투라 불립니다. 먼저 공격을 개시한 쪽은 고구려군이었습니다. 고연수는 이세적의 군사가 적은 걸 보고는 선제 공격을 가해 당나라군을 밀어붙였습니다. 고구려군의 집중 공격에 당나라군은 겨우 버티기만 할 뿐 제대로 반격을 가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그때 장손무기가 이끄는 정예군이 나타나 고구려군의 후방을 공격했습니다. 삽시간에 전세가 역전됐고 고구려군 진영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때 당나라군에서 가장 큰 활약을 펼친 인물은 설인귀였다고 합니다. 설인귀는 기이한 복장을 하고 고함을 지르면서 고구려군 진영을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병사들이 쓰러졌고 당나라군은 이 틈을 노려 고구려군을 공격했습니다. 참고로 설인귀는 이후 고구려를 멸망시키는데 큰 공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승산이 없다고 판단한 고연수는 군사 36,800명을 데리고 당태종에게 항복해왔습니다. 그는 항복을 청하면서 목숨을 살려달라고 빌었다고 합니다. 당나라 사서에는 이때 1만의 고구려군을 죽이고 15만을 포로로 잡았는데 모두 풀어줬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포로의 수가 너무 많아서 당나라가 승리의 업적을 부풀렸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당나라 기록은 이렇게 승리를 부풀리고 패한 기록은 이상할 정도로 언급이 적어서 기록의 맥락이 끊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보고 삼국사기를 쓴 김부식은 당나라 사서가 자국에 불리한 기록은 언급하지 않으니 이는 자기 나라를 위해 부끄러운 일을 감추기 위함이 아닌가 라고 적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록이 사실인지 여부를 떠나 주필산 전투에서 당나라가 결정적인 승리를 거둔 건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당나라가 승리를 거두면 거둘수록 고구려의 상황은 점점 암울해지고 있었습니다. 주필산 전투를 마친 당나라군은 안시성을 공격했습니다. 안시성의 성주는 양만춘으로 알려졌는데 사실 이 이름도 확인되지 않은 기록을 바탕으로 한 것이지 당나라 사서에서는 그저 안시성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국사기를 쓴 김부식도 성주의 이름을 몰라서 애석하다고 적었습니다. 이세민은 안시성에 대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듣건대 안시성은 성이 험하고 군사가 정예하고 성주는 재능과 용맹이 있어 연개소문의 난에도 성을 지키고 복종하지 않으므로 연개소문이 안시성을 쳤으나 함락시키지 못하고 그대로 맡겼다. 이 기록을 통해 안시성주 양만춘이 연개소문과도 적대적 관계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당나라군이 안시성을 공격해오자 성벽의 고구려군은 야유를 퍼부었습니다. 무슨 내용이었는지는 분명치 않지만 아마 이세민을 모욕하는 말이었을 겁니다. 이세민이 화를 내자 곁에 있던 이세적은 성을 함락하면 안시성의 남자를 모두 구덩이에 묻어 죽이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문을 전해들은 안시성은 더 열심히 싸웠다고 합니다.
이때 항복한 고연수가 당태종에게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오골성의 성주는 늙어서 수비가 부실합니다. 군사를 돌려 그곳을 공격하며 아침에 도착해 저녁이면 이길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나머지 길에 있는 작은 성들은 기세만 보고 달아나 무너질 것입니다. 그곳의 물자와 양식을 챙겨 행군한다면 평양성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다른 신하들도 고연수의 말에 동조하면서 오골성을 함락시키고 곧장 평양을 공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장손 무기만이 혼자 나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건안성과 신성에는 아직 10만 대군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오골성을 공격한다면 고구려는 반드시 우리의 뒤를 칠 것입니다. 그러니 먼저 안시성을 빼앗고 건안성을 취해야 합니다. 그러자 당태종은 오골성을 치려던 생각을 접고 계속해서 안시성을 공격하게 했습니다. 당나라군은 공성무기를 사용해서 안시성에 맹공을 가했지만 고구려 병사들은 잘 막아냈습니다. 공성무기로 성벽을 무너뜨린 적이 있었는데 병사들이 재빠르게 성을 보수해서 위기를 넘겼다고 합니다. 계속된 공격에도 성이 함락되지 않자 이세민은 토산을 쌓을 것을 지시했습니다. 기록에는 2달 동안 50만 명의 인원을 동원해서 토산을 완성했다고 하는데 그 정상에서는 성 안을 내려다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안시성 입장에서는 가장 큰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공격 명령을 내리기도 전에 토산이 무너져 버렸고 무너진 토산 때문에 안시성 성벽 일부가 파괴됐습니다. 그때 만약 당나라군이 공격했다면 쉽게 안시성을 차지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토산의 지휘를 맡았던 부보개가 마침 사적인 이유로 자리를 비운 상태였습니다. 당나라군이 주춤하고 있는 사이에 고구려군이 무너진 성벽 사이에서 쏟아져 나와 토산을 점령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에 분노한 당태종은 부보개를 처형했습니다. 당나라군은 나흘 동안 토산을 두고 전투를 벌였지만 끝내 토산을 탈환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식량마저 바닥을 드러내자 당태종 이세민은 결국 안시성 공략을 포기하고 퇴각을 결심했습니다. 이세민이 퇴각하자 성주는 성에 올라가 예의를 갖췄다고 합니다. 이세민도 성주가 성을 잘 지켰다면서 비단 100피를 선물로 줬습니다. 당나라군은 퇴각하면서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먹을 게 없어서 이세민마저 굶주렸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당나라군의 사정은 처참했습니다. 당나라군은 퇴각하면서 또다시 요택을 통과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가져왔었던 다리와 장비를 모두 태워버린 덕분에 애를 먹게 됩니다. 게다가 추위로 많은 병사가 동상에 걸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때 얼마나 많은 병사가 죽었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소와 말 10마리 중 대략 7, 8마리가 죽었다는 걸 보면 꽤 많은 병사가 요택에서 사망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세민도 요택을 건너는 중에 등창과 여러 피부병에 걸려서 고생을 많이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게 기세등등했던 당나라의 고구려 원정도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고구려에는 더 큰 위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